자, 요 아이들 기억하시나요? 세면대 위에서 엄청나게 성장을 하던 아이들인데요. 너무 저쪽에 진주바위솔 뽑아내고, 그리고 요 며칠 계속 보니까 뭔가 이상해요. 아이들이 이렇게 누런 빛이 돌고, 그리고 지금 요 아이는 단단한데 단단한 맛이 없고 흐늘흐늘한 그런 느낌. 만져봐도 이렇게 흐늘흐늘합니다. 그래서 속이 너무, 아래쪽이 너무 빽빽해서 바람이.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까맣게 아주 조그만 애들 달려있는데 요 아이들은 정체를 모르겠어요. 이 지역연화바위솔이 엄청나게 커졌는데 밑에 이게 따닥따닥 너무 숱이 많아서 바람이 안 통해서 요 벌레가 생겼는지, 처음에는 이게 무슨 배설물인 줄 알았어요. 근데 벌레는 벌레 같은데 무슨 벌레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네요. 물에 담가놔도 안 떨어져, 얘네들은. 이렇게 뛰어야 돼. 근데 깍지벌레나 부전나비 애벌레나 보면은 얘네들을 육즙을 이렇게 즙을 빨아먹어서 애들이 막 다 상하는데요. 얘네들은 이렇게 달라붙어 있기만 하지 즙을 빨아먹은 흔적은 없어요. 현미경으로 봐야지 알 수 있을래나? 얘네들이 너무 작아서. 요렇게 깨끗하게 다 털어냈어요. 씻어냈어요. 일일이 하나하나 깨끗했죠?
이렇게 다 털어냈답니다. 저희 집에는 노지에 있어도 바위솔이 깍지 같은 게 안 생겨요. 아직까지는 깍지 한 번도 못 봤는데 지금 오늘 털어낸 이 벌레는 도대체 뭔 벌레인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다 털어냈으니까 이제 심어줘야 되는데 또 동산에는 심을 자리가 없어요. 그래서 자리를 마련을 하든가, 비가 와야지. 근데 저쪽에 옮길 아이들 옮기고 자리를 마련을 하는데 화분을 또 만들어야 될까나요? <laughs> 화분을 만들든가 해서 심어 보겠습니다.